젤은 이제 이 세상에.
상관없어. 나는 그에게 갈 거야. 어디에 있든, 설령 그곳이 이 세상이 아닐지라도. 너라면 이 마음 이해하겠지, 엘리자베스.
음.
다들 갑작스러운 부름에도 이리 모여줘서 고맙구나.
뭐야, 바트라, 새삼스럽게.
<laughs> 일곱개의 대죄 단장, 드래곤신 멜리오다스. 모두의 앞에서 너에게 부탁할 것이 있다.
응?
국왕으로서, 한 사람의 아버지로서 엘리자베스와 결혼하고 부디 나를 이어 국왕이 되어다오. 나도 이제 늙었다. 사실 처음에는 마가렛과 길선더에게 물어보았지만 그럴 그릇이 아니다라며 거절당했지. 그리아모와 베로니카는 어쩐지 불안하고 네가 왕이 된다면 다들 납득할 테지. 너에게는 그만한 공적과 인망이 있다. 어떠냐, 엘리자베스? 너도 이의는 없겠지?
아버지, 죄송해요. 그 부탁은 들어드릴 수 없어요.
네?
어.
왜냐하면 저는 멜리오다스와 함께 마계에 갈 거니까요.
어...
정말로 이런 가방 하나만 메고 갈 거야?
응, 괜찮아. 이제부터는 마계에서 살 거니까 필요한 물건은 뭐든 거기서 마련해야지.
저기, 마계잖아. 불안하거나 무섭진.
그렇다고 하면 거짓말이려나? 저주가 풀린 지금은 엘리자베스로서의 마지막 인생을 멜리오다스와 함께 보낼 수 있는걸.
너도 참 태평하다고 할까? 뭐, 그게 분명 엘리자베스다운 점이겠지.
모두와 헤어지는 건 괴로워. 아버지나 언니들, 일곱개의 대죄 모두와 호크, 엘레인, 너나 다이앤 같은 친구도 생겼는데 하지만 지금은 그 이상으로... 어...
괜찮아. 말하지 않아도 다 전해지니까. 게다가 나는 네가 이 길을 선택해서 안심했어. <laughs> 엘리자베스와 헤어지는 건 솔직히 섭섭하지만 우리가 친구라는 사실은 변함없잖아.
단장은 다정해.
저, 전부 자기 탓이라니. 정말 건방지네요.
나를 포함해서 너에게 구원받은 사람도 많다.
그래, 나도 그중 한 명이야.
안 그러면 엘리자베스가 좋아했을 리 없잖아.
누구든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해선 필사적이게 되는 걸.
너희들이 있어줘서 지금의 내가 있는 거야. 고마워. 일곱개의 대죄는 오늘부로 해산한다.
어?
너한테 냉정하다고 말해서 미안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를 싫어하지 말아줘.
당연하잖아. 다이앤은 내 평생의 친구야. 그리고 킹님과 계속 사이좋게 지내는 거다.
엘리자베스!
가자, 멜리오다스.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
안녕. 난 이제 뒤돌아보지 않겠어. 그게 나의 각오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일이나 내가 결정한 일들, 나는 무엇 하나 후회하지 않아. 그러니까 앞만 보고 걸어갈 거야. 멜리오다스와 함께.
그럼 다들 잘 있어!
그 그 어째서?
용서해라, 찬드라. 네 놈에게 원한은 없다. 하지만 네 놈이 살아있으면 방해만 된다. 이 모습으로 돌아온 건 분명 운명인 거야. 나는 규자크로서의 의지와 사명을 관철하겠다. 젤드리스님, 저는 당신을 절대 죽게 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은 어린 시절에 자주 제게 물으셨죠. 왜 그렇게까지 당신께 충성을 다하냐고요. 답은 간단합니다. 당신은 제게 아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저의 보물, 저의 모든 것. 설령 그것이 마신왕이 심어놓은 감정이라고 할지라도. 자, 계급이여! 젤드리스님께 위대한 힘을 내려주어라!
설마 계금을 내게?
이심메요 마시가 예니와 곧다.
그만둬.
젤드리스! 도레노 카라치라!
계금은 내 힘의 조각. 그것을 모두 흡수해서 마신왕이 된다는 것은 나의 새로운 그릇이 된다는 것.
싫어! 그만해!
역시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마신왕에 걸맞은 분. 당장이라도 부근 따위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왕이 되실 테지요.
잘했다, 큐자크여.
아, 어?
하지만 불쾌하구나. 그냥 사라져도 좋다. 너는 충분히 제 역할을 다했다. <laughs>
안 돼, 가야지.
어, 이봐, 가다니 어딜?
물론 마신왕이 있는 곳이지.
나의 신기?
계속 가지고 있었어.
그러니까 너를 두고는...
넌 나를 혼자 둘 수는 없지. 하지만 질드레스를 세 번이나 저버릴 수도 없잖아. 그렇다면 내가 멜리오다스와 함께 가면 돼. 너에게 소중한 존재라면 내게도 소중한 거니까.
엘리자베스, 다시 한번 나와 함께 싸워주겠어?
<laughs>
삼천 년 전 내가 마계를 나오기로 결심했을 때도 그랬었지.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누구를 적으로 삼는다고 해도 네 편이니까. 언제나 네 곁에 있을 테니까.
너는 언제나 내 손을 놓지 않고 곁에 있어줬어. 나를 격려해주고 용기를 줬어. 내게 빛을 줬어. 너의 그런 모든 점에 나는 끌렸던 거야. 반드시 쟤를 구해내자!